RI 육 대 초점 분야, 평화 및 분쟁 예방 및 해결. 목표: 지역 차원의 평화 증진 노력 강화, 지역 지도자들에게 분쟁 예방과 중재 교육, 분쟁 지역을 위한 장기적인 평화 구축 지원, 분쟁으로 인한 취약 주민, 특히 청소년과 아동들에 대한 지원, 평화와 분쟁 해결에 대한 연구 지원, 지역사회 지도자들에게 중재와 분쟁 해결 대안들에 대해 연수시킨다. 분쟁 영향 지역의 청소년들을 위해 직업훈련을 실시한다. 분쟁 지역에서 활동하길 원하는 국제평화 및 분쟁 해결 분야 전공 학생을 스폰서한다. 질병 예방 및 치료. 목표: 보건 및 의료 종사자 역량 강화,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말라리아, 그리고 다른 질병 확산 방지 및 퇴치, 지역사회의 의료 인프라 구축과 개선, 질병 예방을 위한 지역사회 교육 및 동원, 질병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연구 지원. 귀하가 할 수 있는 일. 말라리아 발생 지역에 약품 처리된 모기장과 말라리아 치료약을 배포하고 말라리아 예방을 위한 지침들을 제공한다. 현지 보건소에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판별을 위해 사용되는 의약품과 기구들을 제공하고 보건소 요원들에게 사용법을 가르친다. 에이즈 인식을 위한 교육 캠페인을 계획한다. 질병 예방에 초점을 둔 공중보건학을 전공하는 학생을 스폰서한다. 수자원 및 위생. 목표: 안전한 식수와 기본적인 위생시설에 대한 접근 확대, 식수 위생 시스템의 개발 유지를 위한 지역사회 역량 강화, 지역사회의 안전한 식수와 위생에 관한 교육 실시, 수자원과 위생에 대한 연구 지원. 귀하가 할 수 있는 일. 학교, 보건소, 지역사회 보건센터 등의 빗물 저장소를 설치한다. 수자원 관리 및 유지에 대한 지역사회 지도자들을 교육시킨다. 물이나 환경관리를 전공하는 학생을 지원한다. 시골 마을에 화장실을 설치하는 위생 프로젝트를 실시하고 주민들에게 위생교육을 실시한다.
모자 보건. 목표. 오 세 미만의 영유아 사망률 감소. 임신 출산 관련 사망률 감소. 엄마와 자녀의 기본적인 의료 서비스에의 접근 기회 증대. 모자보건에 관한 연구 지원. 귀하가 할 수 있는 일. 모자보건에 초점을 둔 공공보건을 전공하는 학생을 후원한다. 산부인과 전문의로 구성된 직업 연수팀을 파견해 임산부를 돌보는 지역사회 보건 관계자들을 연수시킨다. 인큐베이터를 포함하는 최신 의료장비나 기구들을 현지 보건소에 보급한다. 기본 교육 및 문해력. 목표. 모든 아동들에 대한 양질의 기본적인 교육. 교육에 있어 남녀 차별 철폐. 성인 문해력 증진. 기본 교육과 문해력 증진을 위한 지역사회 역량 강화. 기본 교육과 문해력에 관한 연구 지원. 귀하가 할 수 있는 일. 성인 문맹자들에게 글을 가르치기 위한 성인 문해력 프로그램을 개발한다. 시골 마을에 교육 직업 연수팀을 파견해 현지 교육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커리큘럼 개발과 교육의 성차별 철폐에 대한 연수를 실시한다. 교육 공무원들의 지원을 받아 교사들을 위한 연수를 실시하고 커리큘럼 개발이나 학용품들을 지원한다. 문해력 증진에 초점을 두고 교육을 전공하는 학생을 스폰서한다. 경제 및 지역사회 개발. 목표. 지역 상인과 지역사회 지도자, 특별히 낙후 지역사회인 경우 여성 상인 및 지도자 개발 및 지원 강화. 건강하고 생산적인, 특별히 청소년들을 위한 근로기회 개발. 경제개발을 지원하는 단체들과 지역사회의 역량 구축. 경제 및 지역사회 개발에 관한 연구 지원. 귀하가 할 수 있는 일. 현지 시장에서의 직물 거래량을 증가시키기 위해 직물협동조합에 장비와 물품을 제공한다. 사업계획 개발과 정확한 회계 업무의 중요성에 대해 현지 상인들을 연수시키기 위한 직업 연수팀을 파견한다. 경제개발에 초점을 맞추어 공공행정학을 전공하는 학생을 스폰서한다. 청소년 아웃리치 프로그램을 통해 교육과 직업훈련을 받고 있는 청소년 가장들에게 축산 기술을 가르친다.